사모펀드 한앤컴퍼니가 중고차 판매 업체 케이카의 무리한 매각보다는 몸값 방어에 우선순위를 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달부터 현대차와 기아의 중고차 시장 점유율 제한이 해제되면서 매각 전망에 악영향이 우려되지만, 한앤코는 이미 원금을 회수하고 매년 상당한 배당 수익을 챙기고 있어 급할 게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중고차 업계에 따르면 이달부터 완성차 브랜드의 시장 점유율 제한이 사라지면서 현대차, 기아의 중고차 사업 확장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2023년 말 국내 완성차 업계 최초로 이 시장에 진입한 현대기아는 향후 영향력을 빠르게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앤코가 케이카 매각에 나선 건 지난해입니다. 현재 보유 중인 지분 72%의 기업 가치는 경영권 프리미엄을 포함해 약 8천억 원에서 최대 1조 원 규모로 추산됩니다. 다소 비싸다는 평가로 인해 매각이 지연되고 있지만, 한앤코가 매각을 서두르지 않는 가장 큰 이유로는 안정적인 배당 수익이 꼽힙니다. 케이카는 최근 5년 동안 한앤코의 배당으로만 약 2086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한앤코는 앞서 케이카의 상장을 통해 원금도 이미 회수한 상황입니다. 케이카 실적도 안정적이라 몸값을 굳이 내릴 이유가 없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케이카는 한앤코 인수 이후 4년 만에 기업 가치를 2배 이상 불렸고 영업이익은 2023년 590억 원에서 지난해 681억 원으로 당기순이익은 284억 원에서 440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앤코는 최근 온라인 화물 중고차 거래 플랫폼 아이트럭 지분을 인수하는 등 케이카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업 분야에 투자하면서 몸값을 올리는 데 집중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케이카의 실적이 당분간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데다 시너지 효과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시장 일각에서 제기하는 매물이 비싸다는 평가를 일축할 수 있다는 판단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